썩은 들판이네. 너 어딨냐?
아, 농장이 너스랑 놀기 좀 괜찮았는데. 힐빌리.
그러네.
아, 나 중구? 힐빌리 같은데?
아, 미친, 옆에 놈이 더 있어. 아, 저리가 놈이 더.
힐빌리 내 앞으로 지나갔어.
어메 씨발 깜짝이야.
<laughs> 힐빌리라니까.
아니 나는 뭐지? 전기톱 소리가 가까워지는데 이러면서 그 풀숲 쪽 봤단 말이야. 갑자기 그 사이에서 전기톱 하나가 쑥 나오더니 나 썰어버림.
야, 이거 안 살려주냐?
아니, 살려주러 왔어. 치료해주세요, 치료.
아, 어디 꺾톱을 하려고? 얘랑 놀고 있어, 토꾸랑. 근데 뒤에 누구 앉아있는 거 누구냐? 그쪽으로 가는데.
앉아있는 거? 아마 놈이 더?
나 어그로.
근데 힐빌리 상대로는 그게 안 돼.
뭐?
스텔스가 힘들어. 어차피 그냥 톱 들고 막 달려오는 애라서. 그리고 이 새끼 왜 이리 많이 터뜨리냐?
너무 다 맞을 것 같은데? 와, 씨발! 만두 존나 보이는데. 아, 이걸 다 넘겨야 되나. 너무 아쉽다.
불만도 아니면 괜찮아.
와! 근데? 나 헬빌이랑 계속 노는 중. 갑자기 저렇게 올려?
아, 이 새끼 존나 터뜨려 진짜 이씨.
그럼, 야, 그럼 너 도망쳐야 되는데, 지금.
왜?
앞에 힐빌리.
앞이?
방금 터진 거 하고 있던 매그 너 아니야?
응. 치료해줄게, 치료해줄게.
나 힐빌리랑 다시 놀러 갈게.
잠깐만, 이거 바로 앞에 왔다, 바로 앞에 왔다.
와, 그렇지. 때려봐. 나 이거 한번 눕겠다.
이쪽 갈고리로만 안 오면 될 것 같은데.
나 뺐어.
아, 이거 지금 첫 번째야.
오케이 오케이.
간다. 지금 살려야 되는데? 지금 전기톱 들고 갈 때.
다른 애 있을 거야.
살려줘.
그 와중에 노미도 안 들키고 잘하네.
A few moments later.
저 앞에 누구 좀 해줘야겠다. 아, 씨발. 아, 뒤에 돼. 이거 힐 왜 안 돼? 아, 노미더구나.
노미도 힐해줄라는 또 처음이네.
그냥 누구 있길래 갔더니 노미더 왜 힐 안 되나 했다. 아니, 미친놈아. 그걸 터뜨리면 어떡해. 응, 계속 할 거야? 근데 갈고리 부순 거 공구상자 때만 거야?
아, 맵에 꼈는데.
그걸 야, 병신아, 그걸 부수면 안 되지. 골라 할 때 부숴야지. 갈고리 부수기 시작하는 애 처음 보네.
얘 나한테 어그로 끌려있어 지금.
아, 너 스킬 체크 이것도 하다 보니까 적응됐다, 나도 이제.
그럼 다행이지. 어그로 풀렸다.
내 근처에 있어요. 나 봤다. 어그로 존나 어그로. 어디 저거 어그로 있는 거.
어.
무시하고 발전기 켜야지. 아, 근데 나 방금 이거 꼭 진짜 속가 제대로 나서 아, 이거 두 번째 당하겠다 싶었건데 애가 못 맞췄어, 톱을. 거의 내 급인데?
씨발.
설마 일로 오는 거 너니?
평타한데? Hi.
야, 이 씨발놈아. 안 돼. 아, 쟤, 아니야. 쟤 바보야, 바보야.
야, 돌려 돌려. <laughs>
바보다, 해. 톱구 바보다.
여기 누가 사보해놨냐? <laughs>
아까 걔 놈이다. 아, 근데 진짜 봤어, 나.
저 새끼 캐비넷 안에서 뭐하냐 노미도. 야, 바로 앞에 있는 문 열면 되겠다 저거.
이걸 살리면 안 되지! 뭐 하는 거야, 씨발, 저 새끼. 이걸 왜 살려, 씨발.
너 그거 피 건드리면서 좀 치워봐. 나 바로 앞에 있어. 나 이쪽에 지금 지방령 붙어서 이쪽에서 존나 놀고 있거든?
아, 이거 톱구가 나 찾고 있는 것 같아. 야, 그걸 그렇게 알려주고 가면 어떡하냐.
<laughs> 바로.
아니, 나 이거 걸리면 죽는다고.
아, 걸리면 죽어?
아이, 미친 새끼야. 이 트롤, 똥 트롤 새끼들 진짜.
아, 미안해. <laughs> 걸리면 죽어? 왜 이렇게 많이 걸렸어?